헐, 나 폭탄 안 써야겠다. 아. 다 찍고, 다 찍고, 다 찍고, 찍고, 다 찍고.
나 우리 도전 안 해?
방향하오 하울씨. 나 실수로 지코 들었어, 형님들. 오졌고. 걱정마 쓰지 않을게요.
다음. 맨 뒤. 오른쪽 둘.
오, 뽀뽀! 카이병님 수정님 감사드립니다. 아. 오른쪽 위험하죠?
하나 더.
아, nice F. 아, 폭탄 다 다운됐고. 조그만
하나 다운. 왼쪽 다 다운. 왼쪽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왼쪽도 다운. 아, 폭탄이 안 되지. 아, 망했다. 아, 폭탄 제일 중요한데. 라플의 생명을 못 들었어, 지금. 야, 왼쪽에 왔네. 왼쪽. 개피, 개피! 디디디. 앞에 개피. 아, 폭탄을 못 써서 오바 참치야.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상층
라이플 개피. 역시 맵은 나프레 맵이죠.
공공.
아우. 이거 왜 울버블 각이다, 이거. 아우, 수디각이 thank you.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이거 막타 각이네, 이거. 오른쪽에 하나. 황 주고.
미안.
오케이, 가나요? 가나요? 나이트! 뒤로 쭉쭉 빼줍시다.
우왕, 캐리 받는당.
아, 수고하셨고요. 하... 저 대전 옆 동네야. 뭐, 아니, 아플씨, 제가 무슨 여자를 밝혀요. 저는 태어나서 여자 만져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초등학교 때 빼고는. 초등학교 때는 이제 장난식으로 이제 막 싸울 때만 이제 해봤지. 왼쪽에 폭탄 맞고 누워버려. 아, 개피. 하울씨! 하울씨! 오케이, 햇빛 떠요.
바로 질리는데? 중간, 중간, 중간. 간다, 간다.
지연아, 왜 그래? 남친이랑 뭔 일 있냐? 어. 왼쪽 다운. 아, 스나 와, 스나 뭐냐, 방금? 스나 혼자 오는데, 이거?
왼쪽, 왼쪽, 왼쪽 둘, 왼쪽 둘.
오케이. 아, 피가 없었어, 쏘리.
아이고.
그래도 1점 차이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하울씨, 지상 최고의 방차 어디 갔어요?
예. 아, 그거, 이제 B를 못해요, 이제.
2명 다운.
아이고.
아우, 스나 장난 아니야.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하울씨. 나이스.
뚜뚜뚜.
야, 이미 먹었다, 이거. 뭐야, 아, 빨리 털었다. 아, 맞다. 캐릭터 상이야.
오케이, 오케이.
지상 최고의 방사권이 어디 갔을까, 지금? 지금
예, 제가, 상사건 0입니다.
지하 세계의 방사권이 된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들 다 개피, 두 명 개피, 두 명 개피, 형님들. 형님들 두 명 개피고요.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와플씨 자신감을 가지셔야죠, 그래도.
여기, 여기, 여기 셋, 여기 셋, 여기 셋. 진단 하나, 진단 하나.
애들 개피야. 그냥
나니, 보고.
애들 거의 다 개피예요.
어우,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에오르 혼자 다 먹, 똑배?
아. <clears throat>
두 명, 나이스, 세 명 다운!
여기서 하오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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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펑! 말렸어, 말렸어. 형님들 말렸어, 지금.
반, 반, 반.
하울아, 왜 이렇게 못해, 오늘은?
미안.
괜찮아, 하울아.
하게도 정말 못한다. 사람 새끼 아닌 것 같아, 나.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아, 스나가 너무 나를 잘 딴다, 형님들. 스나가 나를 너무 잘 따.
나 팡 먹어볼래.
달려봐. 저 스나 먹어라. 스나 다운. 오케이. help해줄게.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먹고 와, 먹고, 먹고. 아, 못 먹는다. 나이스. 팡 쳐주고.
오케이.
나 help할 준비 좀 누가? 아, 이거 안, 이거 위험한, 이거, 아, 근데 이거 가능성 없지 않은데요? 도권이 블랙 먹여야겠어, 형님들. 시골 촌놈 블랙 먹여야 돼, 이거야.
자, 저기 오른쪽. 오른쪽. 펜스 뒤. 오른쪽 맨디 펜스 뒤. 왼쪽, 왼쪽 둘, 왼쪽 둘, 왼쪽 둘.
아, 뭐야. 한 명 뺐구나, 이렇게. 자, 마지막 기지 앞에서 한번 놀아볼까요? 아, 버블 줬다. 야, 샷건잡이 안 줘서 다행이다. 샷건잡이 안 줘서 다행이다. 이거를, 아, 이거는 샷건 때문에 졌다. 하울씨.
개피, 개피. 오케이, 다운. 앞에 잡고. 앞에 점령 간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죠?
뭐가요?
네. 좋아요.
아, 예.
네, 드리버 좋아요. 필, 필, 필. 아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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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라이플 나이스!
현재 저 카이 형 방송 나갈게요.
오케이, 팡 하나 먹어. 하월이 투표 못하게 팡 다 먹었다, 저분이.
괜찮아, 괜찮아. 달릴 일 없어.
아, 스나 진짜 미치겠네. 아, 폭탄도 미치겠네.
아, 무슨 폭격기야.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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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아, 뒤치.
가지 못합니다. 근데 폭 다 빠지지 않았나? 두세 개 남을 것 같은데.
쉴드가 짧아졌죠, 이제. 오케이. 아, 개피. 보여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유폭이야. 화형, 화형.
위험합니다. 스나 장난 아니야.
어, 나슈.
오케이. 해피 나이스.
헬렌.
아, 스나, 와, 스나 쏘는 거 봐라.
밤, 밤, 밤.
느낌 있고. 이번 판 이긴 것 같습니다.
맨디, 맨디, 한 명.
가나요?
와, 은하니 매드무비.
해야지.
갈 수 있어?
이거를 뒤에서 빼고 갑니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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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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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형 달려.
안 돼! 아, 스나야!
스나가 나를 너무 잘 따. 타임 무빙을 따다니. 나이스. 팡 좋아.
다 먹었쩡. 아, 카이 형 어리버리 존나 깠지. <laughs>
괜찮아요.
나이스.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형님들.
입에 못해요, 카이님.
네, 극복하세요.
네, 극복합니다, 지금부터.
아, 야, 씨, 샷건 내 쪽에.
지금부터 하울이의 극복방송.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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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이에요.
울버 좋아요.
와, 멋져요. 완전 뒤져볼게요. 이렇게 잡았어요.
가나요? 한 명 다 땄나?
다 잡았어요.
아니구만? 아, 개피! 샷건 개피. 아이 샷건 개피죠.
<laughs> 공부여자.
라플 혼자 남았다, 라플. 뭐하냐, 라플.
살았어요.
어우, 씨.
다운, 다운, 다운.
뭐해, 뭐해, 뭐해. 빨리 해패. 아, 앞덩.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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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오, 하울이 매드무비. 매드무비 만들고는 있니?
아니요?
매드무비 만들어 놓으세요.
아, 그래요?
얼마나 좋은 건데.
아, 그러면 천상계 파티전도 많이 자주 주던가. 내기 없어서리.
저 슈팡이에요.
잡아요. 나이스, 나이스. 은하님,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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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순아야. 아, 순아를 내가 봐야겠네, 이제. 순아, 신경 안 쓰더니.
오케이.
와, 폭탄 갈아주셈. 와우. 정말 아프죠.
정말 어이가 없네. 은하님 매드 무비?
아, 투땅, 투땅! 이번엔 카드몹이구만, 이거. 아, 보였네?
아형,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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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앞쪽에 하나 있다.
오케이. 오케이. 라플, 라플 자른다. 라플 짤.
오케이.
나 잘랐어. 나 총 먹어줄게.
밑에 두 명.
잘랐어.
까비. 까비 아깝소. 가나요? 이거 이겼다, 이거.
나이스, 나님.
이겨버렸어.
아, 죄송, 죄송. 나이스.
라프라죠요.
짤, 짤, 짤. 까비.
어우.
최고의 플레이. 시간 다 됐어. 탁월합니다.